유럽에서 새 신제품 발표가 있을 것입니다. 이 시기에 이 제품을 출시하는 것은 매우 매우 특별하고 우리에겐 역사적인 순간입니다. 우리의 기초 과학에서 유래해서 그 결과로 개발된 최초의 제품입니다. 의학과의 협력을 통해 이 제품을 구원했습니다. 이는 시작순간부터 시제품 생산까지 9년 이상의 시간이 소요된 공동 연구였습니다. 가장 오랜 시간이 걸렸고 이 제품 개발에 가장 많은 금액을 투자했습니다. 개발 과정에서 300만 유로, 약 41억 원이 투입되었고, 정부의 재정 지원금도 투입되었습니다. 그럼 우리는 왜 기꺼이? 이러한 투자를 할 준비가 되어 있었을까요? 여러분은 바로 콩그레스에서 가장 먼저 그 결과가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벤트에는 한 분의 전문가 뿐만 아니라 이벤트에는 최고 과학 책임자 한 분의 전문가 뿐만 아니라 교수님들도 함께 하실 예정입니다. 과학계에서 세계적인 수준의 석학입니다. 이분들은 지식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이 결과를 이루어낸 본인의 공헌에 대해 이야기해 주실 것입니다. 더 이상 말씀드릴 것도 없이 무대는 매우 흥미진진할 것입니다. 저도 현장에 참가할 것입니다. 저는 여러분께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.